여기서 오늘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도시락을 지금 만들려고 새벽 다섯 시부터 밥을 해가지고 이렇게 시키고 있습니다. 참, 뭐 어떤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나이가 많다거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를 할 수 없으니까 대신에 이제 참여를 하려고 하는 젊은 사람들을 지원을 하는 거죠. 왜 이런 걸 보면은 눈물이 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큰 문제 없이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. 참 그래도 예전에 이런 일회용기가 없어가지고 전부 다 비닐봉지에 다 담아줬는데 그나마 지금 이런 일회용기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. 이거를, 어? 이거를 이제 지원 새벽부터 지금 다섯 시 반이에요. 새벽 다섯 시 반. 지원을 하려고 이렇게 참 다들 열심히 하고 있네요. 일회용 용기인데 이게 좀 또 먼지고 있고 이러니까 전부 다 일회용기를 물에 씻으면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래도 닦아가지고 이렇게 참, 예, 정성이 참 대단합니다. 나는 참가를 못하지만 참가를 하는 사람들한테 서포트를 해주려고 참 대단하네요. 어, 아까는 막 눈물이 나려고 그랬는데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좀 괜찮네요. 자, 제발 원하는 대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ဟမ်တိုးကုန်ပါဆုံးလို့တဲ့
하,
ဟိုဟိုကြီးဆိုတိုးကုန်ပါဆုံးလို့
다들
ဟိုကခေါင်းခဲမြန်ခေါင်းဆက်ပြန်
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
အေးမထိုင်တော့ဆရာမဟုတ်တိုးကုန်ပါဆုံးလို့တဲ့ဟုတ်မနေ့ကလည်းဟိုဘဘရန်လန်းပြောတယ်အဲဟိုစားအရန်ဟိုစားလှောင်လောင်ကြီးဆိုတိုးတတ်တယ်တဲ့နှင်းလေးဆောက်ဆို
아, 저기서 지금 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밥을 하고 있고 참 대단하다.
나이가 많으신 분들, 그 다음에 뭐 어떤, 어떤 이유 때문에 직접 시위에 참여할 수 없는 분들이 저렇게 이제 그래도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지원을 하려고 이게 새벽부터 어, 닭이 우네. 새벽부터 일어나 가지고 참 저렇게 밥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해온 밥을 여기 이렇게
သမီးအစိပြောင်းနေမပါဘူး။
계속 식혀서
ဟောလေနောက်တစ်ခါ အစိမပြောင်းနေ
도시락에도 넣고 여기도 반찬도 담고 이렇게
မမမန်မန်လောက် ပေးရ လေ M D အေးပါမအေးပါ
도시락을 만들어 가지고 참.
အဲ့တရက်တီးတဲ့ ထည့်တာများနေသလိုပဲ
아, 왜 그러지? 이런 걸 보면서 왜, 왜 눈물이 날라 그럴까요? <clears throat> 저도 제 나이 때에 우리나라에서 벌어졌던 어떤 그런 사태들을 저는 모르고 자란 세대인데, 근데 이상하게 눈물이 날라 그러네. 아, 진짜 큰 희생 없이 어제 지금 인터넷이 지금 끊겨 있는 상태라 가지고 아침 여섯 시, 어제는 일찍 뭐 일곱 시에 갑자기 인터넷이 되더라고요. 근데 원래는 새벽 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지금 인터넷을 완전 거의 뭐 통제를 하는 시기라 가지고 잘 몰랐는데 어제는 일곱 시에 됐어요. 하, 그래서 지금 일단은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조금 지났는데 일단 인터넷이 아직까지는 안 되고 있어요. 하, 참, 저 대단합니다, 사람들. 이 직원들도 대단하고 또 이거를 지원을 해주시는 이 공간을 또 제공해 주신 분도 대단하시고 참 아무런 큰 문제 없이 진짜 원하는 거를 아무런 문제 없이 이뤘으면 좋겠네요. 아. 야, 이거 망고
မိုက်တော့ဘူးလေ ဒီဘွက်အလုံးတုံးလာနောက်ဘွက်အလုံးတုံးလာမှာချိုးတယ်မမရတဲ့နိုင်ကျင်ချိုးတယ်မို့လား
더예디. 아,
ချိုလားချိုလား ချိုပါတယ်
배초말래. <laughs> 응, 응.
အော်
메아이들로 와인사이 초래.
ဝိုင်းဆိုင် ချို တယ် ဟဲအဲ့တော့
음, 음.
ဘယ်လိုလုပ်သွားလဲလို့
ဒီမကြီးရော
잠깐만. 내 아까 맨날 갔는데 뚜들로.
အာဒုက္ခပဲ
바비, 바빌로. 바빌로.
ဘာဖြစ်သွားလဲ
어?
သမီးလောက်လိုက်တော့
စိတ်နဲ့ကိုယ်နဲ့မကစိတ်
ကျက်သားနှစ်ခွက်ထည့်လိုက်ပြီလို့ ဘာလုပ်ပေးရမလဲကိုက တေးစီပြေတော့ဗိုက်တာနေရလား ဘိုက်လည်းမစားဘူး တေးစီထားနေတာလား အဲ့ရလည်းငါးနိုင်တော့မှနိုးတာဘာဖြစ်နေရလဲမသိဘူး တရေကတော့ကွာပါလေမစိတ်တဲ့လူတွေမကတ်တာ
아, 아, 제가 오늘 삼백 명분을 준비를 한다 그러네요. 아, 참 대단하다. 그러니까 스님들한테 시주하는 거, 보시하는 거를 옛날에 일을 할 때 뭐 한 세 달에 한 번씩, 몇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직원들한테 돈을 줘요. 돈을 주면은 얘네들이 새벽부터 밥을 하고 음식을 하고 해가지고 스님들한테 이제 뭐 보시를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. 참 이 나라 사람들이 순수해요. 미얀마 사람들이 순수한 거는 맞습니다. 순수하고 착하고 뭐 몰라서 못하는 거지 제대로 가르쳐주고 제대로 일을 시키고 하면은 참 경쟁력이 있고 무한한 그 경쟁력이 있는, 일단 사람들 자체가 일단 선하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요 뭐 동남아에서는 최고 그래도 사람들이 선하지 않을까 싶네요. 아유 참 이거 보십시오. 이거, 이런, 이런 것들 물론 뭐 다른 나라에도 이렇게 하겠죠. 근데 이렇게 서로 자기들이 참석을 못하니까 참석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고 새벽 얘들 네 시, 새벽 네 시, 제가 오늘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는데 인터넷 지금 안 돼요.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는데 네 시에 혹시나 하고 내려와 봤는데 애들이 이렇게 하고 있, 준비를 하, 하더라고요. 참 정성이 대단합니다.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참 이렇게 이런 걸 넣으면서도 적지 않나 많나 그 다음에 기름이 많지 않나 참 그런 것까지 애들이 걱정을 하고 이게 그냥 막 집어넣는 게 아니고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.
어, 에야 배도 옥사래. 매한이래. <laughs> 그래, 야, 저기 스페셜이다, 스페셜.
ဟုတ်တယ်များနေရ
<laughs> 스페셜인데? 치투. <laughs> 참, 먹는 사람은 뭐 괜찮은데 이게 집어넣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신경을 쓰죠. 참, 일이라, 일이라는 게 참 그래도 되게 위생적으로 참 보기 좋네요. 참 흐뭇한 풍경입니다. 쉬는 날인데도 일요일 아침 쉬는 날인데도 새벽 네 시부터 이렇게 자발적으로 일을 하는 거 참 이게 이심, 이심전심이라고 좀 그런 게 좀 통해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솥에다가 밥을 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밑에가 눌어붙는 것들, 뭐 우리 누룽지죠. 맛있네. 음, 고소, 고소하고.
ဒီလိုလုပ်တယ်။ဒီလိုလုပ်တယ်ဟာတဲ့။ဖုံးပေး။